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 양성의 메카. 더 나은 환경과 안전을 위한 교육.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이해하고 현재의 문제를 읽어내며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대적 변화에 따라가지 않고 시대적 변화를 이끌어가는 교육으로 그들은 미래에 한 발 더 다가갑니다. 화학안전관리 융복합 전공은 화학물질, 화학사고, 화학제품 등과 관련된 화학안전사고 대응 전문 인력이 필요해지면서 화학안전관리 현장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개설되었습니다. 화학안전관리 융복합에 참여한 환경행정학과와 산업보건학과는 화학안전과 관련된 유해물질 관리, 산업안전 등의 기초 과목을 운영하고 있으며 화학안전사고 대응 VR 체험관을 마련해 사전에 현장 대응 능력을 훈련 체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희 환경행정학과는 환경 분야의 전공 과목인 수질, 대기, 폐기물 과목을 이수하고 또한 환경정책이라든가 법이라든가에 관련된 행정학 관련 과목들을 이수함으로써 환경 또는 행정 분야에 진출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고 전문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로부터 링크 사업이 선정되어서 5년간 55억을 지원받게 되었고 한 개 자격증, 전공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교과 과정 및 비교과를 통해서 학생들한테 지원을 하고 있고 안전관리, 물질관리, 화평하관법 분야의 다양한 부분을 교육할 수 있도록 체제를 갖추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열정과 도전의식이 있는 젊은이들이 저희 환경행정학과 함께한다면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하고 환경 분야의 전문가로서 거듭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환경행정학과는 4년제 대학으로서는 국내 최초로 설치한 학과로 신입생부터 단계적으로 최종 목표에 접근해가는 철저한 맞춤식 교육으로 환경 분야 전문 지식과 행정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환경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하는 소통형 환경 행정 인재를 길러내고 지구촌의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산업보건학과는 각종 공공기관 및 연구소와 관련된 산업보건관리자 및 안전관리요원을 양성합니다. 일터 환경을 개선시켜 근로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전문가는 미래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입니다.
산업보건학과는요, 1988년 교육부에서 산업위생과로 인가받은 국내 최초의 이 분야의 과입니다. 오늘 그 역사적인 의미와 위상이 굉장히 크다 할 수 있어요. 2004년에는요, 지금의 산업보건학과로 이름이 변경되었고요. 약 한 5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요, 유해화학 물질, 미세먼지 등의 유해 물질에 대해서 관리, 특히 불산사고 같은 화학물질 관련 대응을 위한 교과목이 개편돼서요, 여기에 맞는 인력을 저희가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산업체에 있는 근로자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의 건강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과의 인재로서 미래에 커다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생각이 듭니다.
환경행정학과와 산업보건학과 졸업생들은 화학안전관리 융복합 전공을 통해 참여기업과 연계하고 다양한 사회 진출 기회를 얻어 글로벌 현장 맞춤형 인력으로 성장합니다.
Hi, my name is Matthew Ambrosia. I'm teaching classes like energy engineering and sustainable resource science, and also several different classes in English about the environment and environmental science. We think it's very important to study English because the environment is a global issue, and we are trying to prepare students to go abroad to continue their studies, or also to get internships or to get a job abroad. We hope that we prepare students well to go abroad and impact the world in the area of environmental science and environmental administration.
체계적인 진로계획과 협력 및 기관들의 지원하에 높은 취업률을 유지 관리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환경과 안전을 생각하는 열정, 미래를 위한 철저한 준비를 통해 새로운 도약을 시도합니다. 부산가톨릭대학교 화학안전관리 융복합 전공에서 삶의 질을 높이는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